자, 칠 번 한번 볼게. 음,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비가 일 대 사일 때 m, m값 구하래, m값. 음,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에 그냥 내가 그 근, 근의 비율이 나와 있으니까 요거의 한 근을 알파라고 하면 또 다른 근을 뭐라고 할 수 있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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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지. 보통은 그런데, 어, b가 일 대 사라며.
사.
어, 사 알파라고 할 수 있지. 그러니까 문자를 하나로 이렇게 쓸 수 있잖아. 비율이 나와 있으니까. 자, 여기서 이제 두, 그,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면 돼. 두 근의 합이 얼마야? 어, 오 알파. 근과 계수와의 관계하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어, 오분의, 아, 그러니까 오 엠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지. 맞아? 마이너스, 이렇게 쓰자면, 마이너스 일분의 b가 이제 통째로 마이너스 오의 m 플러스 일이잖아. 그지? 그래서 일은 뭐 안 써도 되고, 플러스 되니까. 약분하면은 알파는 m 플러스 일이라는 식이 나오지. 맞지? 그래서 요 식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요, 어, 사 알파 제곱인데, 이거는 공식으로 a분의 c잖아. a분의 c니까 이렇게 쓸 수 있지. 맞아? 그래서 일 마찬가지 안 써도 되고, 사 약분하면 알파 제곱이 음, 어, 사 엠이라는 게 나오니까 이 둘을 이제 연립하면 되지. 그지? 여기서 우리가 찾고 있는 게 뭐야? 뭐, 뭐 구하려고 하는 거야, 우리가? m 값 찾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알파 대신에 m 플러스 일을 그대로 대입을 하는 거지. 맞아? 그러면 m 플러스 일에 제곱 사 엠 넘길게. 마이너스 사 엠은 영이니까. 어, 이거 전개하면 m제곱 플러스 이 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엠이 영이잖아. 그래서 요 둘이 계산하면 m제곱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일이 영이니까 얘는 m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면서 m값은 일이라고 할 수 있겠지. 됐어? 음. 오케이. 그 다음에 팔 번. 요것도 같은 방법으로 하면 돼. <clears throat> 자, 이 차 방정식이 이거의 한 근이 음, 다른 근의 두 배라고 했으니까 한 근을 또 알파라고 하면 다른 근을 뭐라고 하면 돼? 이 알파라고 하면 되지, 그지? 이렇게. 그리고 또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두 근의 합을 구하면 삼 알파인데 이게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삼 엠 해서 얘는 삼 알파가 어, 마이너스 삼 엠이니까 요거 삼 약분해서 알파는 마이너스 엠이라는 식을 하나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이 알파 제곱이지. 얘가 a분의 c니까 어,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일이라 쓸 수 있지. 그래서 이 알파 제곱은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우리가 찾는 게 또 m 값이네. 그럼 알파 대신에 마이너스 m을 그대로 대입을 하면 되지. 그러면은 이 엠 제곱 그리고 m제곱는 m제곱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이거 넘기면 얼마야? <clears throat> 어, 삼 엠 제곱이지. 삼 엠 제곱이 일이야. 그럼 m제곱은 얼마? 삼분의 일이지. 그래서 m 값은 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인데 우리가 찾고 있는 거는 양수값이니까 그러니까 플러스만 어, 쓰면 되겠지. 루트 삼분의 일이면 이제 또 유리화 하면은 얼마야? 삼분의 어, 루트 삼이겠지. 그래서 요게 답이지. 음. 방법 똑같아. 그 다음 십 번. <clears throat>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b 플러스 루트 삼 아이일 때 b, a, b 값 구하래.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a는 영인데 한 근이 b 플러스 루트 삼 아이래. 그러면 또 다른 근은 뭐야? 어, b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라고 쓰면 되지. 왜냐면 문제에서 a, b가 실수라고 나왔으니까. 맞지? 그러니까 켤레근 이용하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두 근의 합, 이거 둘이 더하면 얼마지? 더하면 이 비 나오지, 이 비. 얘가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이 비가 마이너스 육이야. 그래서 b 값은 마이너스 삼이라고 구할 수 있고, 맞지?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삼 대입해서 둘이 곱해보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랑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얘가 이제 두 근의 곱이 a분의 c니까 일분의 a라고 쓸 수 있지. 계산하면 구, 합차 공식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의 제곱이니까 삼 아이 제곱이지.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 일, 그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되면서 a 값은 십이가 되겠지. 음, 그래서 둘이 더하면 얼마? 어, 구가 되겠지. 음. 그 다음 십일 번. 어, 두 수를 근으로 하고 x제곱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구하래. 자, 그러면은 지금, 지금 이렇게 근이 두 개가 나와 있으니까 원래 우리 이 차 방정식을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 방법을 원래 쓰면 되거든. 근데 이제 두 근이 나왔을 때 이제 그 방정식 구하는 방법을 쓰면 되는데 근 자체가 되게 더럽지. 그지? 그래서 두 번째 방법으로 돌아서 갈 거야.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해서. 합이 얼마야?
합은 루트 이 분의 어, 이 루트 오지. 유리화 하면 얼마지? 여기 루트 이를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하면 되니까. 어, 이분의 이 루트 십이지. 그럼 이가 약분이 되지, 이렇게. 그래서 루트 십이라 쓸 수 있네. 그 다음 곱은 루트 이분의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오 마이너스 일하고 그 다음 곱하기 루트 이분의 루트 오 플러스 일이네. 일이네. 그러면 계산하면 분모 이분의 얼마? 분자는? 오 마이너스 일이지. 계산하면 이분의 사니까 이라고 나오겠네. 됐어? 그럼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x제곱 그, 그, 그 이 차 방정식이니까 x제곱에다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잖아. 그렇게 했을 때 루트 십이 나와야 돼. 그럼 여기 뭐 있어야 돼? 마이너스 루트 십 엑스라고 쓰면 되지. 그럼 마이너스 a분의 b 했을 때 이게 나오잖아. 그치? 그 다음에 곱이 이인데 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면 a분의 c잖아. 그게 이잖아. 그럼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어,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쓰면 되겠지. 요게 답이지. 됐어? 그 다음 십이 번. 뭐 이것도 같은 방법이지. 이것도 근 자체가 되게 더러우니까 합과 곱을 이용해서 구할 거야. 합이 얼마야? 육이지. 그지? 그 다음 곱은 어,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 곱하기 삼 플러스 루트 이 아이니까 합차 공식 계산하면 구 마이너스 이, 그치?
마이너스
i 제곱. 이게 얼마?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플러스 이가 되면서 십일. 그지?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x제곱. 그 다음 뭘 쓰면 돼? 마이너스 육 엑스, 그 다음 플러스 십일 쓰면 되겠지. 는 영 붙여야 돼. 이거 안 쓰면 틀린다. 는 영. 어. 너네 그 시험에서 보통 이제 그 이건 중삼, 중삼에서도 이 차 방정식을 배우니까 그거에서도 좀 적용이 되는 내용인데 이 차 방정식 구하라 했기 때문에 는 영을 써줘야 돼. 근데 이거 진짜 가끔 좀 빼먹는 애들이 좀 많다, 은근히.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까지 쓰는 애들이 많은데 이렇게 쓰면 틀려. 이건 이 차 식이잖아, 그지? 방정식이 아니라. 그래서 는 영 꼭 써야 돼. 요거 되게 주의해야 돼. 이거 실수 많으니까 요거. 그 다음에 실전 이 번 한번 보자. <clears throat> 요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하래. 그 이거는 그냥 정리만 좀 하면 되지 않나? 우변의 마이너스 x를 좌변으로 이항하면 뭐야? 플러스? 어, 육 엑스 플러스 일이잖아. 여기서 이제 합 구하면 되지. 합 얼마야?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삼이지. 마이너스 이분의 육이니까. 그지? 곱은 얼마?
이분의
응, a분의 c니까 이분의 일이지. 응. 요거야. 요거 답이지. 응.
그 다음에 삼 번. <clears throat> 자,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밑에 값을 구하래. 자, 이런 거는 밑에 통분을 좀 할 건데 알파 마이너스 일분의 베타랑 어, 베타 마이너스 일분의 알파 통분하면 요렇게 쓸 수 있지. 베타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알파 곱하기 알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맞아? 전개 한번 해볼게. 분모 얼마야? 전개하면? 응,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일이지. 분자도 전개하면 베타 제곱 마이너스 베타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맞지? 정리를 좀 할게. 자, 얘를 알파 베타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표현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맞지? 어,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는 당연히 이제 이게 두 근의 합이잖아. 이건 뭐야? 두 근의 곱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려고 하는 거야. 그 위에 거 알파 제곱과 베타 제곱의 합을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마찬가지 그 바꿀 수 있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 맞아? 이거 두 개를, 요거 두 개 합친 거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그리고 알파 베타 요거 마이너스로 마찬가지 묶어주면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이렇게 정리가 되지. 됐어? 그럼 이제 두 근의 합과 곱만 알면 요따 대입하면 끝인 거지. 음. 자, 저기서 두 근의 합이 얼마지? 응, 마이너스 삼분의 육이니까 이. 곱은 얼마야? 어, 삼분의 사네. 어, 더러워, 씨. 대입하자. 대입하면 삼분의 사. 마이너스 플러스 이네, 그지? 마이너스 이니까. 그 다음 플러스 일분의 합의 제곱 사. 그 다음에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팔. 그 다음 마이너스 플러스 이 이렇게 나오네. 어, 자, 계산해볼게. 요거 계산하면 삼이지? 맞아? 그리고 요 둘이 계산하면 얼마? 육이지? 육. 그리고 분모 분자에 똑같이 삼 곱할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상관없지? 곱해도. 어. 그럼 전개하면 삼 곱하기 삼이니까 얼마야? 구 플러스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지? 사 나오지, 그지? 음, 분의 어, 삼 곱하기 육이니까 십팔 마이너스 곱하면 팔이지. 음. 그래서 십삼분의 십이 답이겠지. 됐니? 음. 그 다음 사 번 볼게. 이것도 곱셈 공식의 변형을 좀 이용을 하면 되거든. 여기서 어, 자, 생각해봐봐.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값을 구하래. 근데 우리가 지금 나와 있는 저 식을 가지고 알파 베타의 합과 곱을 알 수 있잖아. 맞아? 그러면 이놈과 이놈과 이놈이 다 들어가 있는 곱셈 공식이 뭐가 있어? 다 들어가 있는 거. 응. 이거는 그치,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그치 사 알파 베타. 요따 대입하면 되는 거지. 그치? 이게 얼마야?
마이너스 사. 얘는 오. 어. 그냥 대입만 하면 되지. 대입하면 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 마이너스 사, 오, 이십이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 그냥 이게 답이겠지. 응, 뭐야, 왜? 왜, 왜? 뭐하냐? 아니야? 맞잖아. 오씨, 맞잖아. 응. 응. 그 다음에 오 번. 자, 요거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는데 밑에 있는 두 개의 식이 성립한대. 이때 A, B 구하래. 마찬가지 일단 밑에 있는 두 식을 전개를 좀 해서 그 두 근의 곱과 합의 형태로 좀 만들어줘야지. 그러면은 첫 번째 식 전개하면 뭐야? 음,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래. 자, 이거 정리하면 알파 베타에 마이너스로 묶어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이라고 쓸 수 있지. 그제? 어, 합과 곱으로 일단 식을 하나 만들었어, 이렇게. 그 다음 두 번째 것도 전개 그대로 해보자. 얼마야? 응, 사 알파 베타 마이너스 어, 이 알파 이 베타 플러스 일. 얘가 이제 일이네. 맞아? 그러면 일, 일 없어지지. 그리고 어, 사 알파 베타 그 다음 마이너스 이로 묶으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영이라고 쓸 수 있네. 음. 자, 요 두 개씩이 나왔지. 자, 이제 여기서 저, 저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합과 곱을 한번 구해보자. 두 근의 합이 얼마야? 응, 마이너스 a지. 그 다음에 곱은 b. 어, 요걸 그대로 이제 대입해야지. 여기다도 대입하고, 여기다도 대입하고. 맞아? 대입하면 뭐야? 첫 번째 건. <clears throat> 어, b에다가 플러스 a니까 그냥 a 플러스 b라고 써도 되겠지.
B
그 다음에 여기다 대입하면?
사비
어, 사 비 플러스 이 에이지, 그지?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니까 이 에이 플러스 사 비. 얘가, 아이고, 어, 영이다 라고 쓰면 되지. 그럼 이로 약분이 되네. 그지? 이 약분하면 뭐야? A 플러스? A 플러스 이 비지, 이 비. 어, 얘가 영이지. 둘이 이제 연립하면 되지. 안 해도 되지. 그치? 생각해보니까 A 플러스 B 값 구하래. 합이 나왔지, 이미. 어, A, B를 각각 구할 필요가 없었네. 응. 응? 그 다음 칠 번을 볼게, 칠 번. 자, 요거는 이제 잘못 보고 푼 문제인데, 그, 그러니까 요런 거는 항상 이제 잘 본 것만 갖고 와서 이제 만들면 되잖아. 맞지? 잘 본 것만 갖고 오면 돼. 갑하고 을 두 사람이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풀었는데, 갑은 x계수를 잘못 봐갖고, 어, 마이너스 이랑 오를 얻었고, 을은 상수항 잘못 봐서 마이너스 이 뿔마 루트 삼 아이를 얻었대. 자, 그럼 일단 갑이 얻은 그 근을 가지고 먼저 이제 식을 만들어 볼게요. 마이너스 이하고 오니까 얘는 식이, 그러니까 숫자가 좀 깨끗하니까 만들어 볼게 바로. 뭐야?
x 플러스 이, 그 다음 x, 그치, 마이너스 오는 영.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은 영이네. 맞아? 어. 근데 값이 뭘 잘못 봤다고?
계수.
음, x계수. 여기 잘못 봤어. 그러니까 이건 잘 봤다는 얘기지. 그죠? 그럼 이거를 사용하면 되는 거고. 을은 뭐냐면 마이너스 이 뿔마 루트 삼 아이인데, 자, 이거는 어, 숫자가 더러우니까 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좀 이용을 할게. 두 근의 합이 얼마지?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사지. 그 다음 곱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 아이랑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니까 계산하면 얼마야?
아,
어, 사 마이너스 삼 아이 제곱이니까 플러스 삼이네, 그지? 그럼 얼마? 칠이지, 칠. 그럼 얘는 식의 x제곱이야, 뭐야? 그 다음 합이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사 엑스지.
플러스
그 다음은 플러스 칠은 영이지.
플러스
응, 이렇게 나오네. 이번엔 얘는 뭘 잘못 봤대?
삼
상수항, 이거 잘못 봤대. 이거 잘 봤다는 얘기지. 그럼 잘 본 것만 갖고 와서 다시 만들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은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나오겠지. 이게 원래 이 차 방정식이지. 됐어? 응. 오케이. 그 다음 팔 번. 어, 자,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의 합이 팔일 때 밑에 있는 식의 두 근의 합을 구하래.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이거의 근을 알파, 베타라고 일단 해볼게. 그러면 두 근의 합이 일단 지금 팔이라고 나와 있는 거고, 이 상태에서 오 엑스 마이너스 육 이거의 근을, 근의 합을 구하래. 푸는 방법이 한 두 가지가 있는데, 근데 그냥 어, 첫 번째 방법은 별 생각 없이 그냥 노가다를 뛰는 거야. 그러니까 별 생각 없이 그냥, 그냥 식만 쭉 이제 정리해서 그냥 계산하는 그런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생각을 좀 하는 거야. 생각을 좀 하면 식은 확-, 확실히 좀 줄어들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두 번째 방법을 난 추천을 하는데, 그냥 두 번째만 할게. 첫 번째 건 좀 의미가 없었고 좀 노가다라. 두 번째 것만 할 텐데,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 네. 어떤 에프엑스의 그 방정식의 근이 일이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어떤 에프엑스 방정식의 근 중에 하나가 일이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에프 일은 영이라는 게 성립하겠지, 당연히. 그치? 방정식의 근이니까. 일 대입하면 성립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잘 봐. 요걸 가지고 에프 이 엑스 플러스 삼에 는 영 이렇게 나왔어. 그럼 이 방정식의 근을 구할 수 있지. 어떻게 구하지?
잠깐만. 이거를 이엑스 플러스 삼 하니까 좀 더럽다. 이엑스 음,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할게. 오케이. 자, 이 방정식의 근을 구하래. 얼마일 것 같아? 이? 왜? <laughs> 왜? 왜 이라고 생각했어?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왜 이분의 삼?
X에 대입하면 영 돼서
x에 대입하면. 어. 여기 영 돼서? 근데 에프 영이 영이 성립하나? 이건 모르잖아. 그잖아? 이건 모르잖아. 어. 이게 성립하는지 모르지. 이게, 이게 맞는지 모르잖아. 근데 확실히 알고 있는 건 이건 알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x에다 뭘 대입하면 돼? 이를 대입하면 여기가 일이 되지. 그지? 그러니까 이 식, 그러니까 이 대입하면 에프 일이 영이라는 식이 나오잖아. 근데 이 식은 여기서 이미 성립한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잖아. 그럼 결국 이 방정식에 x에다 이 대입했더니 식이 성립했어. 그렇다는 얘기는 이 방정식의 근은 이란 얘기지. 이해하니 무슨 말이지? 어. 그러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일일 때 x값을 구하는 거야. 얘가 일, 그러니까 이게 통째로 일이 되면 성립을 하니까. 그지? 얘가 일이라고 해놓고 x값을 구하는 거야. 그래서 이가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해하니? 그럼 잘 봐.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어떤 방정식의 근을 알파, 베타라고 놨단 말이야. 그럼 당연히 에프 알파는 영이라는 식이 성립을 할 거고 에프 베타가 영이라는 식도 당연히 성립을 하겠지. 그지? 근이니까 대입하면 성립하잖아. 맞지? 그러면 우린 이거의 방정식의 합을 찾고 싶은 거야. 그 근의 합을. 맞지? 그러면 여기가 뭐일 때 성립하는 거야, 식이? 통째로? 아까 그건 내가 예시 든 거고. 어, 예시를 든 거고. 이, 여기서는 알파일 때, 알파일 때. F 알파 영이네. 그지? 알파이거나 또는 베타일 때 이 식이 성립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결국 오엑스 마이너스 육이 알파일 때 성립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넘겨볼게. 오엑스는 알파 플러스 육이고 x는 오분의 알파 플러스 육이라는 식이 나오지. 맞아? 그럼 여기 있는 x에다가 이걸 그대로 대입하면 여기가 알파가 되면서 에프 알파는 영이라는 식이 성립을 하잖아. 그럼 결국 이거를 x에다가, x에다가 이걸 여기다 대입했을 때 식이 성립한다는 얘기는 이 방정식의 근이 이거란 얘기지. 이해하냐? 방금 했던 거랑 똑같아. 에프 일 그거. 어. F 똑같잖아. 에프 일이 영이라는 걸 우리가 알아. 이게 성립하는 걸 알아. 그럼 에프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이다라는 걸 성립하는 그 x값 찾는 거는 방금 했던 것처럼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얼마가 되면 된다고? 얘가 통째로 일이 되면 된다고. 여기가 통째로 일이 돼버리면 에프 일은 영이라는 식이 성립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 만족한 x값을 구한 게 삼 넘기고 이 나눠서 어, 이라는 게 나온 거 아니야. 그거랑 지금 똑같은 방법이잖아. 맞지? 이걸 통째로 알파라고 한 거지. 알파. 그래서 요거 만족하는 x값을 구한 게 이렇게 나온 거잖아. 이해하냐? 응. 그러면 어차피 얘가 베타라고 하는 것도 식은 똑같으니까 뭐가 나와? 오분의 베타 플러스 육이라는 식이 나오겠지. 똑같이 해보면. 맞아? 결국 이 두 숫자가 이 방정식의 근이란 얘기지. 이해하냐? 근데 우리가 찾고 있는 게 두 근의 뭐야? 합이지. 이거 둘이 더하면 얼만데? 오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십이지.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를 우리가 얼마로 알고 있어? 팔로 알고 있잖아. 맞지? 나와 있으니까. 여기다 팔만 대입하면 되지. 얼마야? 어, 사라고 할 수 있지. 이게 답이지. 이해하냐? 되지? 어. 그 다음에 실전. 실전이 아니네. 아, 이거 다 한 건가, 지금? 아, 다 했네? 어.